네, 국방부 계획예산관 유균혜 국장입니다. 제가 직전에 보건복지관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예산을 담당하는 국장으로서가 아니라 제가 우리, 우리 장병들의 건강권을 책임졌던 국장으로서 제가 이 자리에 참여하게 된 거고요. 어, 오늘 제가 사실은 마지막에 하는 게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은 부분들이 좀 겹치기는 하는데 제가 생각하는 바를 좀 제가 천천히 말씀드리도록 하고, 어, 제가 하는 업무에 대해서는 제가 좀 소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제가 하지 않은 업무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제가 의견을 좀 받아왔습니다. 우리 인권과나 우리 이제 병영정책과나. 그래서 그 의견들을 좀 담담하게 일차적인 의견을, 절대 장관님과 조율된 의견이 아니라 그 담당국의 일차적인 의견을 제가 조용히 전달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이제 저희가 어, 제구 조 군인복무정책심의위원회 설치 조항에서 심의 안건이 이제 군인복무의 안전에 관한 사항과 또 병의 처우에, 처우와 복지에 관한 사항이 추가되었잖아요. 근데 이제 안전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인사국이나 관련된 국하고 이야기해 보니까 안전에서 정의가 많이 필요하다, 사전에. 왜냐하면 사실 뭐 군인이 안전한 환경에서 복무하는 것은 너무 당연한데, 사실 군인이란 직업 자체가 유사시 생명을 걸고 전투에 임해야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 너무 안전을 사전 정의 없이 내렸을 때 좀 오해 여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 좀 그 정의 및 적용 범위에 대해서 면밀한 사전 검토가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제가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병의 처우와 복지에 관한 사항을 군인복무정책심의위에 포함시키는 것은 제가 이제 보건복지관으로서 사실 일차적으로 제가 살짝은 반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제 군인복지기본법을 만들어서 군인복지운영위원회가 있고요. 그 위원회에서 이제 병의 처우에, 처우와 복지에 관한 사항을 충분히 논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일관성이란 관점에서 이 양위원회에서 동시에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제가 의문을 먼저 제기했고, 만약에 군인복지위원회가 그렇게 문제가 있다면 사실은 해야겠지만 저도 그 위원회에 참석하는 위원 중에 한 사람으로서 물론 군인복무정책심의위원회 위원장은 장관입니다. 군인복지위원회는 차관이에요. 그러면 위치상으로 보면 어 장관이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우리 군인복지위원회는 군인복무정책심의위원회와 달리 음, 기획재정부, 보건복지부, 그다음에 뭐 고용노동부 같은 우리 병사의 복지와 정말 관련이 있는 소관국에서 소관부처의 국장들이 오고 있고, 여기에서 결정된 사항들은 대통령 재가를 받도록 돼 있습니다. 예산 재원과 함께. 사실은 어, 어떤 정책을 결정해서 끌고 나감에 있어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위원회이기 때문에 오히려 병사들의 처우와 복지를 위해서는 우리 군인복지위원회에서 끌고 나가는 것이 훨씬 더 적, 좀 저는 적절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군인복지위원회가 우리 병사들의 복지 실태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는 하고 하는 건가라는 걱정을 하시겠지만 이미 그 법에 국방부 장관은 이 군인의 복지 실태에 관한 조사를 실시한 후에 그 결과를 기본계획에 담도록 하고 있습니다. 제가 수천 명의 병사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하고 그들이 쓴 정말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합니다. 그들이 쓴 그 정말 수백 페이지에 넘는 의견들을 위원들과 하나하나 다 읽어가면서 제가 기본계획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충분히 군인복지위원회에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약간 중복적인 요소는 빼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의료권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개정안 십사 조 의료권 보장에서 보면 국, 군인의 건강에 관한 국가의 채무를 명, 책무를 명시하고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지휘관으로 하여금 무면허자에 의한 임의의 의료 행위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감독하게 하는 이제 그런 조항이 있는데요. 저희가 어, 뭐 이런 내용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지휘관이 그것을 감독하게 하게 하면 그것이 위반 사항이 발생하면 지휘관이 감독 책임을 져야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사실 우리 지휘관한테 제가 그런 감독 책임 물게 할 수가 없어요. 책임은 다 저희한테 있는 거거든요. 이 의료법과 그다음에 약사법, 의료기사 등에 관한 법률을 어길 수밖에 없는 의료 환경, 제대로 된 인력을 안 넣어준 책임은 정부와 우리 국방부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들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의료법상 예외 조항을 또 만들어주고 있긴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이, 이 조항을 좀 바꾼다면 저희들이 이제 우리 정부가 이 국, 또는 국가가 적법한 의료 여건을 구현하도록 책임을 진다라는 쪽으로 표현을 바꾸는 것이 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군 보건의료에 관한 법률에도 유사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복적인 요소가 있긴 하지만 그만큼 뭐 우리 군인의 건강권, 의료권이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이 부분에서는 한 번 더 강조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장병들의 선택에 의한 민간 병원 진료의 경우에 다양한 우리 국방부의 제도가 있습니다. 현역병 건강보험 부담금 제도 매년 육백에 가까, 육백억에 가까운 돈이 들고 있고요. 공무상 요양비 제도 등을 통해서 저희들이 이제 본인들이 선택에 의해서 민간 병원에 갈 때 최소 공단 부담금은 국가가 부담해서 의료비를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철희 의원님께서 군인연금법 개정안을 내셔서 공무상 요양비 제도의 허점까지 다 고쳐주시고 예산까지 다 담아주셨는데요. 근데 저희가 이제 걱정하는 것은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이러한 조항이 좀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부 공공의료 시스템에서 발생하는 도덕적 해이의 문제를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시고 재정당국도 마찬가지고 해서 저희가 이 특별한 사유의 의미에 대해서는 저희 이철희 의원실과 함께 좀 더 명확히 정의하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제가 이제 명령 거부권 및 거부권 보장 및 불법 부당한 직무수행 명령과 관련해서는 다른 분들도 말씀을 많이 하셨고 해서 짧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저희는 어, 너무 식상한 이야기처럼 들리시겠지만 이 군인의 임무 수행은, 수행은 엄격한 상명하복의 체계에서 운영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명령이란 것이 당연히 상관이 직무상 권한 범위 내에서 내리는 지시니까 어, 굳이 필요하다면 이 명령 복종의 의무 조항에 단서 조항을 신설하셨잖아요. 그걸로 어느 정도 이제 협의가 되고 굳이 명령 거부권이라는 권리로까지 명시하는 것은 조금 적절치 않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어쨌든 저와 우리 실무국에서 좀 생각하고 있는 바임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오십이 조의 신고 의무에도 담으셨는데 다른 신고 사항과 달리 이 부분은 굉장히 주관적 요소가 개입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좀 동조항의 적용 범위를 보다 명확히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이 대표병사 제도와 관련해서 여기 병, 우리 병영정책과장님도 와 계시겠지만 저희가 사실 굉장히 논의를 많이 했습니다. 이, 이 조항을 무조건 이제 수용을 해야 되는 것인가라는 논의를 많이 했는데, 뭐 공군에서 유사한 어떤 병사제도 하지 않습니까? 병사자율위원회를 통해서. 그리고 각 군도 저희들이 확인해 보니까 유사한 제도가 단위 부대별로는 다 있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인권과에서는 국방인권모니터단 제도를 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 뭐 각 군과 국방부 차원에서 나름 이 장병들이 복무 여건을 개선할 수 있는 의견을 개진하고 그 개진한 의견이 공식적으로 수용될 수 있는 체계를 우리는 갖춘다고 갖췄는데 그것이 이제 밖에 보이기에 어떤지는 사실은 확신이 쓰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대표병사 제도의 문제를 이 법에 담기 이전에 기존에 저희가 하고 있는 제도들의 장단점을 아주 면밀히 검토하고 특히 공군의 운영사항을 더 검토해서 정말 이 대표병사 제도가 최선이 아닌지 아니면 더 나은 발전적인 대안이 없는지를 조금 더 논의를 거친 후에 저희가 담았으면 합니다. 여섯 번째, 급식과 관련해서는 제사십사 조를 신설하셔가지고 이 급식가격 전반에 대한 국가의 책임성을 강조하고 뭐 급식 개선 심의위원회를 설치한다는 등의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독고순 박사님께서는 이거는 뭐 군인복지기본법에 담는 게 낫지 않겠어요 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이 법에 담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특히 이 해당 국이 군수국인데 굉장히 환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이 군 급식과 관련해서 가지고 있는 규정이 대통령령인 군인 급식 규정 외에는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 좀 이 급식 관련 내용이 포함되는 것이 본인들도 옳은 방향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다른 부분들은 다 본인들이 다 동의하는데 조금 걱정하는 것은 이 영양사 배치 조항이 있는데 현재 식품위생법에 따르면 오십 명 이상의 단체 급식을 하는 집단 급식소에는 영양사를 다 배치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천오백 명의 영양사를 채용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림잡아 인건비로 육백억 원 이상이 매년 소요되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 법적으로는 저희가 약간 예외로 인정이 되고 있는데 우리 군 급식의 질 향상을 위해서는 영양사 채용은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저희들도. 그래서 제가 중기계획에 단계적으로 지금 영양사 인원들 넣어가고 있는데요. 지금은 육십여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급작스러운 이제 도입보다는 약간 우리 재원의 한계를 고려해서 좀 단계적인 도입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의견을 좀 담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저희 의견입니다. 일곱 번째, 저희가 휴가의 보장과 관련해서 우리 뭐 병영정책과나 인권과에서 걱정하는 것은 이미 이제 이미 휴가 이, 이 보장 조항 자체에 군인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휴가, 외출, 외박을 보장받는다라고 기술되어 있고 이미 군인이 병이 포함되어 있는데 한 번 더 강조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이제 의문을 좀 제기하셨고요. 또 오히려 각 군 및 부대의 특수성을 고려하여라는 문구가 휴가 등의 보장을 제한하는 요소로 작용할 여지도 있겠다라는 걱정도 좀 하고 있는 상황임을 말씀드립니다. 사실 개정 내용이 많지만 제가 이제 대표적으로 몇 가지 의견만 드렸고요. 앞으로 법률 개정 과정에서 국방부와 각 군이 심도 있게 검토하고 활발히 논의해 나가겠습니다. 이 저희가 개정안의 취지에 적극 공감하는 만큼 군인의 기본권을 보장하고 또 병영생활 환경을 개선할 수 있는 사항에 대해서는 함께 힘을 모아서 군인복무기본법 개정 작업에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